이장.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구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 위에 있는 모든 사람 을 위하 여 하라. 이는우 리가 모든 경 건과 단정 함 으로 고요 하고 평안 한 생활 을 하려 함 이라. 이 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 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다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어 주신. 증거 라 이를 위하 여 내가, 전 파하 는 자와 사 도로 세움 을입은것은참말 이요, 거짓 말이 아니 니 믿음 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 인의 서승이되었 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따운 머리와 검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라 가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여자 들이 만일 정숙 함 으로써 믿음 과 사랑과 거룩 함 에, 그 하면 그의 해산 함 으로 구원 을얻 으리라.